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오성파트너스 이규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STO, 증권형 토큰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지난 일월에 증권형 토큰 발행 및 유통을 전면적으로 허용하겠다고 발표한 데 이어서 지난주인 이월 삼일에는 토큰증권 가이드라인을 공개하며 명칭 또한 토큰증권으로 정리하였습니다. 이렇게 토큰증권은 현재 가장 뜨거운 이슈가 아닐 수 없는데요. 에스티오가 대체 무엇인지, 토큰증권의 의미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가이드라인이 대체 어떠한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에스티오와 토큰 증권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에스티오는 Security Token Offering의 약자로 토큰증권 발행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토큰증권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자산처럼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토큰 형태로 발행한 증권을 말하는데요. 금융위원회는 기존의 가상자산은 증권이 아닌 디지털 자산으로 분류하는 반면 토큰 증권은 증권형 디지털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증권형 토큰, 시큐리티 토큰 등 용어가 혼재되어 사용되었었는데 이번에 금융위원회에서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면서 명칭을 토큰증권으로 정리하였습니다.
그러면 증권이 아닌 디지털 자산, 즉 기존 가상자산과 토큰 증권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토큰 증권이 가상자산과 가장 큰 차이가 있다면 실물자산에 근거하여 발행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주식도 증권의 일종인데 이 주식 가치의 근거는 그 주식을 발행한 회사의 실적이라든가 자금의 흐름 등 그 회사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실질적인 수치일 것이고 주권이라는 증표로 그 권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가상자산은 이러한 실물에 근거하여 발행된 것은 아니며 그 형태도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디지털화되어 있는데요. 토큰 증권은 주식과 같이 실물 자산에 그 기반을 두고 있으면서 가상자산과 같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 디지털 형태를 띠고 있는 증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금융위는 이번 가이드라인에서 증권을 음식, 그리고 발행 형태를 그릇으로 비유해서 토큰 증권은 증권이지만 그 증권을 담는 그릇이 토큰일 뿐이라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조금 더 알기 쉽도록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미술품이나 부동산과 같은 자산은 대부분 고가이기 때문에 한 번에 거래되기가 어려운 편입니다. 이러한 고가의 자산에 대한 권리를 쪼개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토큰화하면 한 개의 자산에 대해 다수의 투자자가 생길 것이고 그 다수의 투자자들은 부동산이나 미술품과 같은 자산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권리나 수익 또한 나눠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대상이 미술품이나 부동산과 같이 유형자산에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음악에 대한 저작권과 같은 무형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작년 사월에 한창 이슈가 되었던 조각투자, 그 중에서도 뮤직카우의 경우는 음악 저작권료에 대한 권리를 쪼개서 팔았다고 보시면 될 텐데요. 이것도 금융위원회는 증권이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이런 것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토큰 증권은 새로운 개념인 것 같은데 이에 대한 판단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기존에 이미 수많은 가상자산이 있는데 이 중 증권형 토큰이 무엇인지를 판단하는 것이 현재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금융위원회는 기본적으로 지난해 사월에 조각투자 가이드라인에서 제시한 증권에 대한 기본 원칙이 토큰 증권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자본시장법상 금융투자상품은 투자자가 이익을 획득하거나 손실을 회피하기 위해 취득하는 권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원본 초과 손실 가능성이 없는 것이 증권인데요. 원본 초과 손실 가능성이 없다는 것은 완전히 그 증권이 가치가 하락해서 휴지가 되어도 자신이 투자한 원금 이상으로 손해는 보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자본시장법에서는 증권을 다시 채무증권, 지분증권, 수익증권, 투자계약증권, 파생결합증권, 증권예탁증권과 같이 총 여섯 가지로 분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 어디에 해당하는지에 대해 개별적으로 판단하여야 합니다. 즉, 구체적인 사실관계와 제반 사정을 종합적으로 감안해서 권리의 실질적인 내용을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하는데, 금융위원회에서는 지난 뮤직카우의 저작권료 참여 청구권과 같은 경우 투자계약증권으로 판단한 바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여섯 가지 증권 중 투자계약증권은 주식으로 대표되는 지분증권이나 채권으로 대표되는 채무증권과 달리 상당히 그 개념이 포괄적이기 때문에 해석에 따라 적용 범위가 폭넓게 인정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토큰 증권이라고 판단되는 경우 어떠한 영향이 있나요?
일단 우리가 아는 증권은 모두 자본시장법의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토큰 증권도 증권의 한 종류로 인정된 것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자본시장법의 규제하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자본시장법의 적용을 받는다는 의미는 증권을 발행하고 유통할 때 여러 가지 법적 제약이 생기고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 법 위반으로 제재를 받게 된다는 의미인데요. 증권은 발행 시에는 증권신고서를 제출하는 등의 발행공시 의무가 있고, 증권을 유통할 때도 상장법인의 경우 사업보고서를 제출하는 등 정기공시 의무가 있습니다. 또한 증권은 시세 조종이라든가 미공개 중요 정보를 이용한 거래와 같은 부정거래 행위를 했을 때 제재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모든 자본시장법상 증권 규제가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토큰 증권과 관련하여 여러 가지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 내용인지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토큰증권 가이드라인에서 금융위는 토큰증권의 발행과 유통과 관련하여 다음과 같이 몇 가지를 발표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토큰 증권을 전자증권법상 증권 발행 형태로 수용하기로 하여 기존 증권과 동일한 전자증권법상 투자자 보호장치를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즉, 토큰 증권을 제도적으로 수용하여 이때까지 투자자 보호에 공백이 있었던 부분을 메꿔서 적극적으로 투자자 재산권을 보호하겠다는 취지로 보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정 수준 이상의 자기자본 요건을 갖춘 발행인은 증권사를 통하지 않고 직접 토큰을 발행할 수 있도록 하였고, 요건을 갖추지 못한 발행인의 경우에도 기존 전자증권과 동일하게 증권사 등을 통해 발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통 측면에서는 투자계약증권과 수익증권에 한하여 매매를 할 수 있는 장외거래, 중개업 인가를 신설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소규모 장외시장에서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의 증권과는 다른 다양한 형태의 증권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투자계약증권과 수익증권을 거래하는 케이알엑스 디지털 증권시장도 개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당연히 다수의 투자자가 참여하는 상장시장인 만큼 투자자 보호를 위한 상장 요건이나 중요정보 공시 의무는 동일하게 적용하되 기존 주식 상장시장보다는 그 기준을 완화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토큰 증권을 발행하고자 하는 사업자는 증권인지 아닌지 여부를 꼭 판단하여야만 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토큰 증권 발행자는 선행적으로 증권에 해당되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해야 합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에서 보면 일단 증권인지를 검토하고 판단할 책임은 우선적으로 토큰 증권을 발행하거나 유통하려고 하는 당사자한테 있다고 명시적으로 언급하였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자체적으로 알아서 판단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뮤직카우와 같은 사례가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개별 사안별로 권리의 실질적 내용을 검토하여야 하기 때문에 사실상 증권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증권성 관련하여 전문가의 법률 자문을 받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막 토큰 증권의 발행 및 유통이 허용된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 가지 실제 사례를 통해서 개념이 정립되어 가는 과정 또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향후 계획이라던가 기존 사업자들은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번에 가이드라인이 나왔고 실제로 전자증권법이나 자본시장법이 올해 안에 이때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을 반영하여 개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가이드라인이 나왔고 실제로 전자증권법이나 자본시장법이 올해 안에 이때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을 반영하여 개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원칙적으로 증권으로 판단되는 가상자산의 경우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더 이상 거래가 불가하기 때문에 상장 폐지가 불가피한데요. 따라서 기존의 가상자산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가상자산들도 그 증권성 여부의 판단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금융당국이 당장 가상자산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디지털 자산의 증권성 여부를 일일이 직접 심사하여 판단하겠다는 입장은 아니며 스스로 법 위반 여부를 점검하는 차원에서 자체적으로 증권성 판단을 하라고 어떻게 보면 자율에 맡겨놓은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도 향후 자본시장법이 개정되고 그와 함께 디지털 자산기본법도 제정되면 어떤 식으로든 이슈가 제기될 것은 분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선제적으로 검토하고 의문이 있는 경우 금융당국에 질의를 하여 의견을 받아놓는다든가 법무법인의 법률 의견서를 통해 정밀한 검토를 받아서 근거를 마련해놓는 등 방법을 통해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토큰 증권은 현재 많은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 영역이고 앞으로 법 개정이 되면 실제 사례에 따라 여러 가지 법적 해석이 나올 수 있는 분야입니다. 따라서 이 분야 관련인들은 앞으로 금융당국이 제시하는 가이드라인 및 법 개정 동향을 면밀히 살펴서 대비하여야 할 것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오성파트너스에는 가상자산 거래소 법무팀장 출신 변호사를 포함한 가상자산 전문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련 지식은 물론이고 가상자산 업계에서 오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한 노하우 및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토큰증권 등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오성파트너스 유튜브 댓글 기능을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